일 위 축하합니다. 일 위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엠티 아, 엑소의 생일 축하합니다. 일 위 축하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소원부터 빌고.
저는 엠피디 영원하게.
아멘. 자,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네, 어, 우선 저희가 또 로또를 리패키지 딱 발매하자마자 엠카운트다운에서 처음으로 일 위를 하게 돼서 굉장히 영광이고, 어, 몬스터뿐만 아니라 또 로또까지 많은 사랑을 받는 것 같아서 굉장히 기분 좋고, 또 우리가 이번에 트리플 밀리언셀러, 밀리언셀러를 달성했다고 얘기 들었습니다.
네, 맞아요.
박수 한번 영광을 치고, 네, 어, 이렇게 또 역사적인 기록을 세울 수 있는 건 모두 다 여러분들의 크나큰 사랑 덕분이라고 항상 믿고 그것을 힘입어서 앞으로도 더욱더 좋은 모습 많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뭐냐, 이 모든 저희가 엑소가 받는 상은 엑소엘 여러분들과 같이 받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어, 충분히 행복해 하셔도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뭐야?
감사합니다.
안녕.
엑, 엑소엘, 소,
엑소엘 소중하고
엘, 엘오브이 사랑한다.
실패. 와!
아, 엘오브이 사랑한다. 야, 재치 좋았다. 난 엘레강스밖에 생각이 안 난다.
엘레강스밖에 생각이 안 나더라고.
지금까지 엑소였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갔다 갈까요?
안녕. 감사합니다. 케이크 잘 먹을게요. 감사합니다.